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여기는 닭장하고 토끼장을 진 데인데 이제 파이프를 꽂아서 이제 그물을 세우고 이제 가상에는 이제 아시바 파이프 받고 철망을 쳤습니다. 근데 단호박을 먹고 이제 여름에 버렸는데 그 싹이 바깥에 퇴비장 칠 때 나와 가지고 한 포기가 났길래 그냥 제가 뽑아내 버리려다가 여기 닭장 그늘 들을 겸 그냥 키워서 이대로 이후로 올렸습니다. 올렸더니 이 단호박 한 포기가 이 하우스 위에 이게 퍼져 가지고 이제 호박이 몇 개가 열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넝쿨이 오늘 새벽에도 서리가 약간 왔고 내일은 또 영하 3도라 그래서 익었거나 뭐 덜 익었거나 한번 제가 이 넝쿨을 또 끄집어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찍고서 잠깐 중단하고 이 싹을 다 밑으로 끄집어내야 또 겨울에 햇빛이 들어가야 또 닭들 토끼들이 따뜻하니까 일단 중단을 하고 요걸 다 끄집어 내린 다음에 호박이 몇 개나 열렸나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에 한 포기가 나가지고 요렇게 해서 제가 애대로 이제 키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애대로 키워서 굵게 이렇게 올라가 가지고 여기 넘어간 건데 제가 지금 여기서 이제 끊어 버렸습니다. 여기 이게 절리 올라가 가지고 이렇게 넝쿨이 저기 했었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서 호박 딴 게 요만큼 땄습니다. 이제 영그런 것도 있고 덜 영그런 것도 있는데 요런 건 꼭지가 이제 하얀색으로 하니까 어느 정도 먹을 수 있겠는데 이렇게 어린 것들은 이제 크다가 서리 맞아서 죽었기 때문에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 단호박 색깔은 이렇지가 않은데 이게 한번 열렸던 거를 따서 먹고 씨를 버렸기 때문에 이건 잡종이 돼 가지고 이렇게 단호박 색깔이 안 나오면서 이렇게 이 허여스름한 흰색이 많이 박히게 됐습니다. 요거는 따서 이제 두면은 이제 덜 익은 것도 조금 익고 그러면은 나중에는 먹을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어린 것들은 이제 닭이나 주고 요런 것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 연그렀으니까 이 단호박은 이제 처음에는 이게 꼭지가 이렇게 이제 파랬다가 점점 점점 익어가면서 이렇게 이제 줄이 하얀 줄이 조금씩 생깁니다. 그러다가 이제 많이 익게 되면은 요렇게 이제 더 노란 색깔이 되고 꼭지가 가늘어집니다. 이렇게 덜 익은 건 이렇게 파랗고 이렇게 파랗고 익은 거는 점점 더 익을수록 이렇게 색깔이 노란색으로 말라야 됩니다. 이게 몇 개요? 3, 3, 5, 8. 숫자상으로는 한 13개 되는데 이게 봄부터 했었으면 더 많이 열렸을 텐데 이게 여름에 이게 싹이 나서 올라간 거라 아직 단호박이 덜 영글고 더 많이 못 열었습니다.
저도 단호박 여기 많이 심어봤지만 물론 이제 널찍하니까 이제 넝쿨이 마음대로 잘 뻗어서 더 많이 열리지만 그래도 단호박 심어가지고 10개 넘게 한 폭에서 열리는 건 그렇게 흔치 않습니다. 내년에도 한번 일찍 봄부터 심어서 한번 이제 단호박도 예쁘고 제대로 연그는 단호박을 몇 개나 따나 한번 내년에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올해는 하려고 해서 한 게 아니고 단호박 한번 이제 사서 먹고서 그 씨를 버렸는데 거름 칠 때 나와가지고 그게 아마 하나가 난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